자, 이십사 년식 이보크 모델이고요. 뭐 그냥 딱 보면은 바뀐 게 없을, 없어 보이는데, 어, 뭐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 이거를. 일단 요 외장 컬러 같은 게 좀 시멘트 컬러 같은 그런 아이거 그레이고요. 요 아이거 그레이는 또 추가 금액이 들어가고, 보시면은 뭐 요게 클라우드 시트로 돼 있어 가지고 되게 또 괜찮고, 투톤 요 시트가 좀 패턴이 바뀐 것 같아요. 그리고 자, 이십사 년식으로 바뀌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요 인터페이스가 또 이렇게 돌출이 되면서 굉장히 또 고급스러움이 많이 부각이 됐죠. 요것도 되게 또 좋은 점이고, 요 변속기도 바뀌었고요. 보시면 안쪽에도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도 들어가 있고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, 이 센터 콘솔 armrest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양쪽으로 분할이 돼서 열립니다. 안쪽에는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메르디안 스피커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에, 너무 큰 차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고급 소형 에스유브이 이보크 타시는 게 더 낫죠. 왜 그러냐면은 뭐 차도 되게 또 고급스럽지만 뭐 작은 차체에서 나오는 이런 볼륨감도 되게 또 괜찮고, 보시면 이렇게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도 되게 또 뒷좌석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. 뒷좌석에도 이렇게 송풍구랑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C타입 충전구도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컵홀더랑 armrest도 들어가 있고, 이 요 모델 같은 경우에 저 에이치알 다이나믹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일반 이보크 모델보다 좀 더 스포티합니다. 디퓨저도 보시면 이렇게 좀 디퓨저 형태로 되어 있고, 이거는 뭐 배기 형태로만 되어 있는 거고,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제 여유롭기 때문에 뭐 차박하시기도 괜찮고, 아, 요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데 스페어 타이어는 웬만하면은 빼주셔야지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연비가 일에서 이 정도 좋아진 효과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게 되면 스페어 타이어는 반드시 빼주시는 게 낫고요. 그리고 이런 스포일러도 보시면은 되게 또 aerodynamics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에서도 안정성도 굉장히 또 좋습니다. 그리고 복합 연비는 팔 점 구가 나오는데 실제로 연비 주행하시게 되면 뭐 고급유 넣고 그렇게 되면은 뭐 연비는 조금 더 올라가겠죠. 휠도, 아, 휠 디자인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좀 레인지로버 스포츠처럼 디, 휠 디자인이 변경이 됐기 때문에 되게 또 뭐 좀 스포티함이 많이 강조가 됐죠. 요런 엘이디 데이라이트도 보시면 굉장히 또 스포티함이 많이 또 디테일하고요. 이제 R 다이나믹 모델에만 이렇게 가니쉬가 또 적용이 됩니다.
저건 이제 센서인 것 같고요. Adaptive cruise. 저건 이제 이거는 전방 카메라 같습니다. 무튼간에 요 이보크 모델도 바로 출고되니까요. 뭐 할인 같은 건 기대하지 마시고 할인은 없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뭐 빠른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는 뭐 되게 또 잘 나왔고요. 그리고 R 다이나믹 에스이 모델이기 때문에, 아니 뭐 에스인지 에이치에스인지 에스이 모델이고요. 이렇게 알루미늄 paddle shift도 적용이 돼 있어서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. 그립감도 좋고.